음, 오늘은 퇴근해서 친구가 여기서 일한 데서 만나러 왔는데 지금 여섯 시 오 분인데 아직도 퇴근을 못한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왔는데 같이 샐러드 먹기로 했습니다.
Holding my head again, making my way through crowded thoughts. Sometimes it's hard to get out of it. Broke my heart in the dark. I was just trying to feel something, falling asleep to the sound of it. Always used to let you clean up the messes, down on my knees, thought I
야, 근데 샐러드 먹는 거 자기적인 느낌이지 않냐?
찾아봐. 어. 왜?
<laughs> 퇴근 후 샐러드 먹는 남자. <laughs> 자기 관리를 위해 컨셉. 그냥 건물 관리하는 거지, 공통거래 하면은.
어.
아, 뭐 다양하게 얘기해봤자 그게 그거지.
만족하고 있는지.
만족하겠냐? 물론 상사님들한테는 다 만족스럽다 하지.
어. <laughs>
아, 재밌지. 아, 재밌진 않은데 일이 그렇게 나 어려운 건 아니니까.
그냥 하는 거야?
그치. 하지만 전공이 아니잖아. 아쉽지.
아, 퇴근은 언제?
여섯 시.
여섯 시 반?
여섯 시 반쯤? 그쯤.
어.
쏘리. 망했구만요.
괜찮아.
내 걸로 해, 그러면.
겨자 같은 건가, 너건?
그냥 오리엔탈인데? 유튜브는 갬성이야. 솔직히 정해진 거 없잖아. 퇴근 후에 뭐 하는지.
만나는 사람 없어, 친구?
있긴 한데 자주 안 만나지.
음.
그냥 온라인 강의야. 유료 플랫폼. 온라인 강의.
유료?
어, 유료지 당연히. 무료는 아니야.
아, 그런 것도 하는구나.
요즘은 모션 그래픽 강의도. 나는 일 년치 사십만 원.
일 년에 사십?
응, 강의니까.
생방송이야?
아니야.
아, 그냥 틀어놓고 보는 거구나.
응,
일 년에 사십.
응.
음, 괜찮긴 하네.
식비? 응, 대부분 식비지.
뭐 먹는, 뭐 좋은 거 먹.
식비랑 적금.
퇴근 후에 너는 보통 공부를 하거나 책을 읽거나 좀 내려.
책을 읽거나. 응, 뭐냐?
응.
응, 이제 응, 회사에서 모르는 거 있을 때 참고용.
음향 입문. 음, 회사 다니면서 부족한 지식이 있으면 그걸 공부해야 돼.
그치. 머리 아픈 회사가 좋아.
다 먹었어. 친절하네. 오늘 영상의 엔딩. 오늘 요약해. 오늘 이 친구가 늦게 끝나서
늦게,
회사 앞에서 이십 분 기다리다가 샐러드만 먹고 집을 보낸다.
야, <laughs> 야, 그게 요약이야?
<laughs> 완전 엄청 나쁜 사람이 됐어, 너 지금.
그래, 반가웠다. 다음에 또 봅시다.
다음은 없어.
아, 다음은 없어?
<laughs> 내 유행어거든. 다음은 없어. 내일 창 가서 먹을 빵을 사준답니다. 알지? 대학 동기가 서울까지 왔다고 빵을 사주네요. 이런 친구 또 있습니다. <laughs>
멀리서 왔는데 이 정도 써야지.
어, 너밖에 없다.
뭐 나밖에 없냐? 나보다 더 좋은 친구들 있겠지, 이 새끼.
맞아, 많아.
꺼져.
<laughs> 안녕.
조심히 가. 어디로 가냐?
안녕.
여기야, 여기.